네, 지금 십이월 이십일 새벽 두 시고 일곱 시간 뒤에 장이 열리죠. 오늘 급등주 코미팜 에이제이 네트웍스입니다. 아침에 급등하니까 급등할 거니까 한번 지켜보세요. 저희는 선취매했습니다. 목요일에 어제 선취매를 했고 오늘 급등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말하면서 문자를 받았다. 어, 그러면 그 업체는 사기 업체입니다. 음, 그러니까 낚시를 한 거죠. 어, 제가 여러분들을 어, 썸네일과 제목으로 낚은 거예요. 죄송해요. 낚은 거고, 코미팜이랑 에이제이 네트웍스는 내일, 아, 그러니까 오늘이죠. 오늘 어, 왜 상승을 하냐면 시간외로 상한가가 나왔기 때문이에요. 시간외로, 시간외로 상한가가 나왔기 때문에 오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확률로 반짝 상승 하락을 할 것이고, 이 사기 안 당하려면 매일 시간외 상승 종목 체크하세요. 이 패턴 아시는 분들은 음, 이 동영상을 계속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끄세요. 끄시고, 제가 말했죠. 어, 자극적인 제목으로 영상이 올라온다면 클릭하지 말라고. 어, 이거 초보분들, 이 사기 패턴 모르시는 분들을 어, 낚아가지고 보게 만든 다음에 피해자를 줄이기 위해서 올리는 영상입니다. 오늘 빨리 올렸어야 되는데 새벽에라도 올리는 이유가 어, 한 명이라도, 단 한 명이라도 피해자를 줄이기 위해서 새벽에 올려요. 또 코미팜이 임상, 임상으로 음, 미국 에프디에이가 어, 전이암 열네 개에 대한 임상을 일 상, 이 상 동시에 실시하는 계획을 승인했다. 이 내용으로 시간의 상한가가 갔어요. 그러니까 내일, 아 자꾸 내일이래. 오늘 금요일에 당연히 강세가 나오겠죠. 시초에. 에이제이 네트웍스 마찬가지예요. 음. 둘 다 시간의 상한가니까 오늘 당연히 상승이 나온다. 매일 시간의 상승 종목을 체크하세요. 체크하시고 허구한 날 이 종목들만 언급을 한다면 사기꾼이라 보시면 됩니다. 어. 이거에 너무 많이 당해. 이거 믿고 가입하면 그 뒤에는 줄줄이 손실뿐입니다. 왜냐면 이 새끼들은 이걸로 사기쳐서 꼬은 다음에 음, 제대로 관리를 안 해줘요. 리딩 안 해줘요. 그럴 실력이 없거든. 그럴 실력이 없기 때문에 피해자가 양산이 된다.
패턴은 이거 읽어보시고, 음, 읽어보시고요. 코미팜은 제가 오늘 장중에 언급을 줬어요. 장중에 코미팜, 이거는 무료방이고요. 코미팜을 어, 오전 열한 시, 오전 열한 시쯤에 음, 기존에 무료 추천 줬던 코미팜이 다시 매수 영역이다. 다시 매수 영역이다. 차트상으로 다시 올라오는 흐름이 보였기 때문에 이거 보시면 이게 오늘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게 여기, 여기 잘 보세요. 여기 보시면 마우스 스크롤 움직일 때 십이월 십구일 목요일 뜨죠. 목요일 오전 열한 시에 코미팜, 코미팜 리딩이 나갔어요. 다시 매수 영역이라고. 그리고 시간외로 제가 이 매수 영역이라는 리딩을 준 이후에 시간외로 어, 임상 내용이 뜨면서 상승이 나왔죠. 음. 그러니까 차트가 선행이라고. 오늘 차트로 언급을 줬고 뉴스로 급등이 나왔다. 차트는 선행이다. 제가 차트 추천하고 나서 뉴스로 급등하는 경우가 많다. 어, 코미팜도 역시 차트로 잡았고 뉴스로 상승이 나온 거죠. 차트는 선행이다. 어, 지나간 차트 운운하시는 분들은 이거 말해 뭐해. 보고도 모르는데. 속지 마세요. 매일 시간의 상승 종목 체크하고 사기업체 문자에 당하지 맙시다.